먼저 이제 디자인이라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. 그러니까 design is to design a design to produce a design이라는 얘기. 그러니까 디자인은 하나의 디자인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또 하나의 디자인을 디자인하는 거다. 최종 결과물로서의 디자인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디자인이라고 하는 아이디어나 제안을 디자인해 나가는 과정이다. 저희 디자이너들한테는 이 모든 네 개의 디자인이 다 중요하죠. 그런데 오로지 최종 결과물로서의 디자인만 가지고 얘기한다는 것 때문에 많은 그 소통에 오해가 올 수 있는 여지가 있고요. 또 AI가 왜 중요한가를 저도 잘 몰랐다가 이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거를 세 단어로 요약을 했는데, 하나가 hyper connectivity, 그 다음에 하이퍼 인텔리전스, 그 다음에 하이퍼 인더스트리, 이렇게 초연결, 초지능, 초산업 이렇게 얘기해요. 이 초연결 시대에는 정말 너무너무 많은 데이터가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저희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우수한 데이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AI라고 하는 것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. AI가 계속해서 발전을 하게 되면 우리 디자이너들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냐? 좋은 디자인에 대한 안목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저희들은 안목은 계속 가만히 있고 AI가 계속 올라가죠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AI보다 못하는 디자이너, AI보다 잘하는 디자이너 둘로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. AI보다는 빨리 앞서가는 것이 있지 않으면 AI가 하다 못한 것들을 이렇게 마무리해야 되는 그런 일을 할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저희 디자이너가 직면하고 있는 그런 현실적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훌륭하게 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해야 된다.
브랜드 전략은 왜 필요한가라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, 브랜드 스토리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프레임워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 그 브랜드 전략을 스토리와 연결을 바로 시켰을 때 스토리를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 게 효과적이겠는가라는 부분입니다. 그 버클리대 데이비드 아커 교수가 이제 정리한 부분은 시그니처 스토리를 만들어라. 각 브랜드가 갖고 있는 대표적인, 나를 대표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그런 스토리를 만들어라. 디자인과 스토리를 연결을 하시려면 가장 중요한 부분은 visibility를 만드는 겁니다. visibility를 높이는 게 사실은 우리 디자이너들이 하셔야 될 역할이고, 그래서 디자이너들도 storyteller가 돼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스토리와 디자인과 브랜드를 연결을 시키시려면 궁극적으로 브랜드 포트폴리오 관리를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이야기, 전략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디자인도 다양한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너무 아이디어의 창작성 이런 부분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브랜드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한번 디자인 스토리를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게 오늘 제가 발제로 만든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.
오늘 드리려는 이야기의 대부분은 자신과의 소통이 타인과의 소통에 앞서서 우리의 소통 상황에는 늘 있는 것이고, 나 자신에 대한 자기 개념 같은 것들이 건강할 때 타인과의 소통도 좀 편안해질 수 있다. 그런 얘기인데요. 나는 그래, 게으른 사람이야. 새벽 일찍 일어나서 디자인에 몰두하진 않지. 그러나 나는 한 번 하면 제대로 해. 그런 식의 어떤 자기 자신의 전환점 같은 것들을 만드는 거죠. 자기 일을 소개하는 어떤 스피치에서는 기승전결에 있어서의 전, 구를 전자인 거죠. 그런 정도의 어떤 스피치의 부분이 될 거예요. 여러분이 어떤 스피치나 어떤 프레젠테이션을 조직에서 준비하시고 나서 한 번쯤 이렇게 점검해보는 포인트가 되실 수도 있겠는데요. 내가 이 이야기를 할 만큼의 어떤 능력을 갖추고 있는가. 능력이란 전문성과 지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. 낙원 선생님께서 오늘 디자인과 AI에 대해서 여러분은 아무도 이견을 왜 저 사람이 저 얘기를 하지? 라고 얘기하지 않죠. 디자이너로서의 어떤 명예를 가지고 계시고 AI를 디자인에 접목하는 강의를 해오셨다는 걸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셨어요. 그런 전문성과 지식, 그것이 화자의 credibility를 구성하는 능력입니다. 여러분이 좋은 소통을 어떤 조직 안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주변과의 어떤 좋은 교류 속에서, 관계 맺음 속에서 어떤 자리에서든 좀 불편을 느끼지 않는, 편안함을 느끼는 그러한 좀 자유롭고 가벼운 소통자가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
종이가 아무래도 가장 취약한 부분이 습기고, 이제 종이의 취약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이제 종이 위에다가 이 습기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코팅을 하게 되고요. 그런 제품을 저희 한솔제지에서도 출시를 했고, 저희는 프로테고라고 부릅니다. 전반적인 친환경 트렌드에 맞춰서 종이의 취약한 부분을 개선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본다면 그 트렌드는 맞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요즘은 특히 이제 그 배달을 많이 시키기 때문에 배달과 관련해서 환경 그 오염이 상당히 심각한 부분이에요. 그 부분도 지금은 그 대체가 가능한 그런 종이들이 테라바인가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환경을 더 그 친환경적인 그런 노력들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
네.
결국은 이제 그 젊은 부부들이 결혼도 안 하고 애를 못 낳는 이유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제 애를 낳으면 누군가 애를 봐야 되는 문제가 생기잖아요. 한 집에서 서로의 프라이버시를 유지하면서 3세대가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 것 같고요.
AI 부분도 그렇고 스마트홈이라는 그런 특성들이 더 발달을 하면 이런 3세대가 한 공간에서 살 수 있는 이런 다양한 모듈들이 오히려 만들어지지 않을까.
그러니까 세대와 세대가 다를 때 사실은 소통이 참 쉽지 않죠. 다만 어떻게 그 사람에게 맞출 것인가를 생각하기보다 어떤 때는 저 자신의 이야기를 조금 더 솔직하게 터놓는, 타인을 이해하는 것일 수도 있으나 타인을 이해하기 위해서 너무 맞춰서 얘기하다 보면 그게 오히려 더 피곤함이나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요. 나 자신의 이야기를 조금 더 솔직하게 I 메시지라고 하는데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이 저는 더 편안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. 장기적으로 볼 때.
대체 INSPER Award 모든 행사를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